그냥 나 솔직한 게 좋으니까 나 솔직해도 돼? 미친 코로나가 <laughs> 저한테 왔습니다. 어떤 분이 너무 급하다고 들어오셨어요. 장기침이 많이 나왔었어요. 내가 집안에 그런 조상이 있는 줄 알고 그냥. 근데 그날따라는 몸속에서 건강해야겠다. 몸으로 크게 치겠다. 몸무게가 한 2kg가 빠졌습니다. 지금은 많이 괜찮아졌고 심적인 충격이 커. 나 없으면 얘네들 어떡하지? 이 신도들 어떡하지? <laughs> 그러니까 잠을 더 못 자서 그래서 말랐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죠?
덕분에 잘 지냈습니다.
오랜만에 또 뵙는 것 같습니다.
아주 오래 오래 걸렸습니다. 그냥 나 솔직한 게 좋으니까 나 솔직해도 돼?
네.
저희가 정말 어떻게 보면 굉장히 1월 25일 날인가? 그때 이제 마지막 촬영을 하고 또 2월 달에 우리가 촬영을 계획을 잡고 있었죠.
네, 네, 맞아요.
원래는 우리가 2월 10날인가 2월 6일인가 그때쯤에 촬영을 계획을 하고 있었어요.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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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코로나가 <laughs> 저한테 왔습니다. 제가 점을 잘 보나 봅니다. 어떤 분이 일을 끝나고 왔는데 너무 급하다고 그래서 저희는 당일 예약은 안 받는데 계속 배를 누르셔서 그냥 열어줘라 그래갖고 이제 들어오셨어요. 제가 그분한테 몸수가 많이 불길하구나. 크게 몸으로 치를 일이 있다. 그랬더니 저 괜찮은데요? 막 이래요. 어쨌든 내가 볼 때는 몸이 굉장히 좀 힘들어질 수 있다. 그러니까 건강관리 잘해라 라고 이제 그리고 이제 점을 이것저것 잘 봐서 잘 보내드렸어요. 다음날 연락 왔습니다.
뭐라고 연락?
양성이라고. <laughs> 이런 이런 이런. <laughs> 그래서 바로 사무장부터 아이들부터 다 차단시키고요. 죽으나 사나 신령님 안전해서 이 공간에 나만의 공간이잖아. 그래서 이불 깔아놓고 여기서 먹고 자고 그냥 그러면서 보냈습니다. 지금은 더더욱이 또 특히나 낳고 나서 2월 20날이 할아버지 진정날이었는데요.
맞아요.
그 기간에 한 일주일 정도 공백을 띄고 또 손님도 또 우리 아이들도 다 차단을 시켰었습니다. 그랬더니 몸무게가 한 2kg가 빠졌습니다. 나 하나 좋자고 다른 사람들까지 피해 주면 안 될 것 같아서 나름 조금 많이 방패매기를 했었거든요. 지금은 많이 괜찮아졌고 요즘 코로나가 엄청 심하대. 정말 눈 뜨면 또 옆에 또 눈 뜨면 내 가족이 그렇게 코로나가 자꾸 걸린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모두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코감기처럼 옵니다. 그냥 목감기처럼 오니까 항상 따뜻한 물 많이 드시고 목에 항상 수건 같은 거, 스카프 같은 거 꼭 메고 그러시다 보면 그래도 나는 비껴나가지 않을까. 나는 천석동 만석동 저희 신도들이 많이 근심과 걱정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대신해서 크게 아팠다고 생각하고 제가 대신해서 크게 애구는 액사를 정월달부터 쳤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무릉도원 모든 신도님들은 2월달부터는, 2월은 영동맞이라고 했잖아요.
네.
영동맞이 달부터는 모두들 집안마다 가세마다 또 자손 바라는 분들, 또 직장 바라시는 분들, 또 내 자리 정직으로 내 자리 정확하게 가시고 싶으신 분들 다 모두들 잘 될 거라고 저는 제 몸 하나로 쳤기 때문에 믿습니다.
이 사실 전에 이 밀접 아니 접촉자 분이 점사를 보러 왔을 때도 이 몸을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하셨잖아요.
응, 응, 응.
이것처럼 좀 코로나도 이런 식으로 그럼 느낌이 오시나요? 손님들을 딱 보시면.
순간순간 그 사람, 우리가 이렇게 점을 보다 보면 유난히 배가 많이 아플 경우가 있어.
네.
그러면 그 집안에 뭐 자궁암으로 가셨다든가 아니면 그 사람이 배가 자주 아프다든가, 그리고 그분을 볼 때면 머리가 아플 때가 많고 막 소화가 안 된 것처럼 속이 미식미식거릴 때가 있어요.
네.
그러면 위가 안 좋구나. 그리고 순간순간 혈액이 조금 이렇게 쪼들리는 느낌 그런 게 있어. 그러면 혈관이 집안이 뇌졸중이 있구나, 이제 심근경색이 계셨구나 막 이렇게 하면서 보거든. 그게 이제 몸으로 치는 거지. 근데 그분 또한 역시 마찬가지로 장기체험이 많이 나왔었어요. 내가.
네.
나는 집안에 그런 조상이 있는 줄 알고 그냥 어떨 때는 무시하고 갈 때가 있거든. 따지면 끝이 없으니까.
네.
근데 그날따라는 그 사람한테 몸속에서 건강해야겠다. 몸으로 크게 치겠다. 근데 크게 놀라진 않아도 되겠구나 그랬거든. 근데 막상 나도 그것을 경험해보니까 크게 놀라시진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 근데 모두들 일단은 가랑비에 옷 젖는데요. 단비에 진짜 나비 보는 듯 한다 그러거든. 잠시 잠깐 왔다 간 코로나지만 정말 엄청 심적인 충격이 커. 혹시나 우리 꼬맹이 <laughs> 오면 어떡할까 막 그런 거 있잖아. 나는 항상 강해야 돼. 나는 신도들 앞에서 제자니까 항상 강해야 되고, 내 자식들 앞에서 엄마니까 강해야 되고, 또 내 동생들 앞에서는 언니니까 강해야 되고 그러거든. 근데 심적인 충격. 나 없으면 얘네들 어떡하지? 뭐 그런. 또 무릉도 무릉도 막 엄청 그랬는데 이 신도들 어떡하지? <laughs> 막 그러니까 잠을 더 못 자서 그래서 말랐나?
아, 근데 이렇게 오랜만에 뵈는데 진짜 살이 많이 빠지신 것 같아요.
<laughs> 괜찮아 지금은. 그지. 그래도 원래 얼굴은 작아서 그렇게 뭐 표는 안 날 겁니다. 제가 화면빨이 좋습니다. <laughs> 이 말 되게 오래간만에 해본다. <laughs>
이제 앞으로도 코로나 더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한 번 걸리면 안 걸린대.
네,
그래서 여러분 모두들 건강하시고 항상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목에 스카프 꼭 매시고 따뜻한 물 많이 드시고 항상 멋부린다고 얼어 죽어요. 여매세요. 여매시면 그래도 나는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근심도 사라져라. 걱정도 사라져라.